안녕하십니까. 2021년 해양경찰 기출문제, 무기공업화학 기출문제 풀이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볼게요. 다음 중 인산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옳지 않은 것은 뭐냐? 자, 인산이라고 하는 거는 기본적으로 인광석 있어요. 인광석. 자, 인광석을 갖다가 이 안에서 이제 인산을 갖다 추출해서 만드는 건데, 이제 습식법과 건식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습식법 하고 건식법. 그래서 이제 습식법과 건식법이 있는데, 자, 기본적으로 습식법은 질산이나 황산이나 염산, 그러니까 산을 이용해 가지고 여기 안에서 이제 인을 갖다가 얻어내는 거예요. 그래서 산을 이용해서 인을 얻어내는데, 기본적으로 질산, 황산, 그리고 이제 염산, 이 강산을 이용해서 이제 우리 산을 이용해서 얻어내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이제 습식법이 산에는 이제 사실 수용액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인광석을 갖다가 여기다 녹이면은 아무래도 인에 대한 농도가 줄어들겠죠. 그래서 인에 대한 농도를 저농도로 보통 얻어낼 수 있어요. 저농도로. 근데 건식법은 그냥 인광석을 그냥 온전하게 그대로 여러분들 일종의 이제 녹여가지고 뭐 가열 온도를 높여가지고 녹여가지고 얻어내는 방법이다 보니까 상당히 고농도로 얻어낼 수 있어요. 고농도로. 그래서 고농도로 얻어내는 방법, 그 다음에 저농도로 얻어내는 방법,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고온을 만들기 위해서는 뭐 건식법은 이제 용광로를 이용해서 쓰는 방법도 있고, 전기를 이용해서 온도를 높이는 방법도 있어요. 예. 그럼 인광석의 황산분해로 생성된 인산을 습식인산이라고 한다. 맞죠? 그래서 황산, 염산, 질산 이런 것들이 습식법입니다. 근데 아무래도 이제 우리가 얻어낼 수 있는 농도가 낮아요. 자, 원소 상태 인을 연소와 수화에 의해서 만든 인산을 건식인산이라고 한다. 자, 원소 상태 인을 연소와 수화에 의해서 만든 인산을 건식인산이라고 한다. 자, 요거는 이 건식 중에 하나가 이 인광석 있잖아요. 인광석을 갖다가 일단은 여러분들 가열을 해요. 가열을 하게 되면은 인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증기로 나와요. 증기. 그러니까 우리가 말하는 이제 기체 인이 나오는 거예요. 그 기체 인을 갖다가 자, 다시 어떻게 해요? 이걸 갖다가 액체 인으로 바꾼 다음에 이걸 연소를 시킵니다. 연소. 예, 산소를 이용해서. 그래서 이 액체 인을 연소를 시키면은 P2O5라고 하는 자, 요런 형태가 나옵니다. 뭐 제가 개수를 맞추면 이렇게 되겠죠? 예, P2O5. 이거를 다시 이제 물을 이용해 가지고 집어넣게 되면 나중에 H2PO4라고 하는 뭐 이제 개수는 안 맞췄습니다. 자, 요런 인산이 만들어져요. 그래서 원소 상태의 인이라고 하는 거는 습식법은 아니고 인광석을 갖다가 고온에서 가열 분해하면 원소 상태 인이 나와요. 예, 이 인을 갖다가 연소시킨 다음에 물에 타면 그러면 굉장히 고농도의 인산을 얻어내는 게 요게 건식인산 맞아요.
자, 건식인산법에서 생성된 HF는 SiO2랑 가성소다로 침전시킨다. 자, 건식인산을 이제 여러분들 가열하게 되면 분해가 되잖아요. 분해가 되면 나오는 이 HF는 SiO2와 또 이제 칼슘이 있어요. 요 인광석에 들어있는 성분 중에 하나가 칼슘이 있는데 칼슘이랑 반응해서 자, CaSiO3, 자, 요런 게 만들어지고 CaF2. 그래서 이제 요런 형태로 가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자, 요거로 HF랑 SiO2가 가성소다라고 하는 거 NaOH거든요. 이 NaOH를 사용하지 않아요. 그러니까는 인광석을 갖다가 기본적으로 여러분들 우리가 보통 가열을 하게 되면은 뭐 이제 여기에 규사라든지 SiO2라든지 이런 걸 넣어가지고 가열하게 되면은 이제 가열하면서 여기 fluorine, 이 F라고 하는 불소는 칼슘에서 CaF2 여러분들 이제 일종의 이제 응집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제거를 시킬 수 있기 때문에 굳이 가성소다를 넣지 않고 진행을 합니다. 그러니까는 인광석에다가 SiO2라고 하는 규사를 집어넣고 뭐 탄소 집어넣고 가열하게 되면은 이런 것들이 나와요. 그러면서 제거가 되는 형태이기 때문에 이 정답은 3번이 됩니다. 그리고 건식인산법 중에 하나인 2단법을 이용해서 제조 시 고순도 및 고농도의 인산을 만들 수 있다. 이게 건식인산 중에 하나인 2단법이라고 하면 이게 전기로를 이용한 방법이거든요. 전기로법을 이용해서 하면은 굉장히 고농도의 인산을 만들 수 있어요. 그래서 인산을 갖다가 인광석을 분해시킨 다음에 나오는 증기인, 이 증기인을 갖다가 액화를 시키고 그 다음에 연소시킨 다음에 다시 이걸 이제 수용액으로 만들면 굉장히 고농도의 인산을 만들 수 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봐주시면 됩니다. 예. 특히 요 3번은 자, 이 fluorine H 불소잖아요. 불산. 불산이라고 하는 거를 여러분 제거하기 위해서 가성소다를 넣는 게 아니에요. 가성소다를 만약에 넣게 되면 불산은 여러분들 마치 습식인산법처럼 여기에 해석이 돼요. 가성소다를 넣는 게 아니라 그냥 분해돼서 나올 때 이 SiO2랑 반응해가지고 그 인광석 안에 들어있는 칼슘은 CaSiO3라고 하는 게 만들어지고, 그 다음에 또 칼슘이 이 fluorine을 갖다가 F라고 하는 걸 딱 잡아가지고 CaF2라고 하는 침전물을 자체적으로 만들기 때문에 제거가 될 수 있어요. 그래서 3번이다. 자, 그리고 2번 보겠습니다. 자, 전기분해를 이용한 홀, 그 다음에 헬, 그 이제 홀, 이게 발음이 좀 이제 그 헐, 헤롤트, 홀 헤롤트. 근데 이제 사실은 홀법이라고 하면 홀법, 홀 공정이라고 하는데, 자, 이 홀 헤롤트 공정은 무엇을 추출하는 반응 공정인가? 자, 이 홀이라고 하는 게 이제 이 사람 이름인데요. 기본적으로 나폴레옹 시대 때 가장 비싼 금속이 금이 아니고 여러분 알루미늄이었어요. 알루미늄.
이 알루미늄이라고 하는 게 여러분 지각에 상당히 많은 원소예요. 지각에 가장 많은 원소가 O, C, R, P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자, 이 지각에 여러분들 이제 산소는 어차피 산화물 형태이기 때문에 그 땅 있잖아요. 땅에 있는 암석 같은 걸 보면 가장 많고요. 규소, 그 다음에 알루미늄. 그 알루미늄 굉장히 많은 금속인데 이 알루미늄 자체에서 순수한 알루미늄을 얻기가 상당히 힘들었습니다. 왜 그러냐면 알루미늄 너무 반응성이 좋아가지고 웬만하면은 이온 형태로 존재하지 이걸 그냥 순수한 알루미늄 금속 자체로는 이게 뽑아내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이제 이 순수한 알루미늄 금속은 우리 지각에 상당히 많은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고가로 다뤄진 게 이 알루미늄입니다. 근데 이 알루미늄을 보통 이제 순수한 상태 알루미늄을 얻기 위해서 굉장히 소량을 뭐 다른 여러 가지 화학 반응을 통해서 얻을 수 있지만은 이 홀이라고 하는, 자, 이 과학자는 이 알루미늄을 얻기 위해서 전기분해를 해요. 전기분해. 근데 이 전기분해가 예전에는 보통 수용액 안에서 많이 했는데 수용액에서 전기분해 하다 보면 알루미늄이 아니라 이제 물이 전기분해 되는 경우가 많아가지고 이거는 그냥 알루미늄이 들어있는 Al2O3라고 하는 이 물질을 우리 이제 이 암석이잖아요. 이거 보크사이트라고 해요. 그래서 보크사이트. 이 보크사이트가 이 용융을 시키는데 녹는 점이 너무 높아가지고 빙정석이라고 하는 거를 같이 이용해서 빙정석, 이제 일종의 용융점, 용융 또는 녹는 점을 낮춥니다. 낮춰가지고 이걸 갖다 그냥 그대로 용융을 시킨 다음에 그냥 바로 전기분해 해버려요. 그럼 전기분해 해버리면은 알루미늄은 보통 플러스 전하를 띠니까 마이너스 극에서 이 알루미늄이 이제 석출이 됩니다. 그래서 자, 홀에 의해서 알루미늄을 대량 생산한, 그래서 알루미늄의 대중화를 만든 방법 중에 하나가 이 홀법이라고 합니다. 홀 공정. 그래서 이제 보크사이트라고 하는 이 알루미늄 광석을 빙정석을 이용해 가지고 용융점을 낮춘 다음에 전기분해해서 대량으로 알루미늄을 얻을 수 있었다. 그래서 나폴레옹 시대 때까지는 알루미늄이 상당히 비쌌는데 그 이후에 이제 알루미늄이 널리 사용되는 계기가 됐죠. 자, 정답은 2번입니다. 예. 자, 3번 볼게요. 다음 보기에서 인산질 비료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뭐냐? 자, 인산질 비료, 과린산 석회 제조 시 석고가 부생된다. 자, 과린산 석회 제조하는 과린산 석회가 Ca, PO4 하고 여기 이제 두 개 되고 3. 그래서 뭐 인산 칼슘 정도 생각하시면 돼요. 인산 칼슘. 그러면 여기에 자, 이거 제조할 때 석고가 부생된다는 거는요. 자, 여기 안에다가 과린산 석회에다가 뭐 황산 같은 거 집어넣어 가지고 자, 우리가 이제 그 인산질 비료를 만드는데 이때 요 칼슘 있잖아요. 칼슘하고 그 SO2, 그러니까 SO4죠. 그래서 여기다가 황산을 집어넣어 가지고 우리가 얻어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 칼슘이라고 하는 것과 그 다음에 SO4가 서로 만나서 CaSO4가 되는데 이게 석고예요. 석고. CaSO4가. 그래서 석고가 부생될 수 있어요.
근데 과린산석회보다는 이 인산에 대한, 인에 대한 함유량이 더 높은 게 중과린산석회거든요. 중과린산석회. 그래서 중과린산석회는 과린산석회보다 인의 함유량을 더 높이기 위해서 산을 이용해서 이제 얻어내긴 하는데, 산 중에서도 무슨 산을 쓰느냐? 인산을 써요. 인산. 그러다 보니까 여긴 H3PO4를 써요. 그러면은 과린산석회 안에도 이 여러분들 인광석 안에도 인이 들어있고, 그 다음에 인산에도 인이 들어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인의 함유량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인광석 미분말을 질산이 아니고 인산으로. 왜 질산은 인이 안 들어있잖아요. 그러니까 인산으로 인산을 이용해서 만든 거예요. 틀렸어요. 그 다음에 소성인비. 자, 소성인비는 이건 외워두세요. 인광석과 인산과 소다액을 이렇게 섞은 거. 1대 0.1대 0.15 섞은 걸 우리 소성인비라고 합니다. 인비에서 비라고 하는 건 비율을 의미하죠. 자, 그래서 기역과 디귿을 여러분들 여기서 체크를 하시면 돼요. 정답은 2번입니다.